대구 시민 여론 수렴 없는 일방적인 대구공항 이전에 반대한다.
위대한 대구 건설을 약속합니다. 제가 진정한 대구의 아들이고 일꾼이기 때문입니다. 언제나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
앞장서겠습니다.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, 유월부터 대구는 대구는 안 돼! 에서 대구는 된다! 로 새 출발합니다. 만년꼴찌 마이너스 대구 경제는 십조 뉴딜 긴급 처방으로 상승 곡선을 그립니다. 하마터면 없어질 위기에 놓인 대구공항은 지금 자리에서 더 키워 일천만 시대를 맞이합니다. 자기도 모르게 물차별받아온 모든 대구 시민은 댐물 청정식수로 물평등권을 되찾습니다. 이미 똑같은 공오삼 대구 경산은 통합하여 국내 가장 큰 대구광역시로 더 크게 성장합니다. 정치적 야심에 눈이 먼 사람은 떠납니다. 삶을 변화시키는 보수 정치인이 대구를 지킵니다. 시청은 대구시민 일자리 창출 사령탑이 됩니다. 시민 위한 일이라면 뭐든지 되도록 합니다. 이진훈 준비됐습니다. 정책 다 세워놨습니다. 그들에게 말합니다. 대구는 기필코 됩니다. 패배주의 대구를 넘어 자유한국 대구 속으로 이진훈이 앞장서겠습니다. 비켜라! 해낸다!